많이 들어본 이름이죠. 다산 정약용. 여기는 경기도 남양주시에 있는 그 다산 정약용 선생님 유적지입니다. 들어간 입구서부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정조 대왕의 베스트 프렌드, 베프였죠. 어, 다산 정약용 선생님 유적지는 과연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산 정약용 선생님 하면 여러분들이 기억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실학사상이죠. 실사구시 이라는 내용을 갖고 있고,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이런 여러 가지 서적이 많죠. 여유당 집도 아시죠? 여유당 집. 음, 여유당 집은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후손들이 지은 거죠. 어, 그래서 그분이 여러 가지 책 중에서 몇 가지를 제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없어져서 그 도가 점점 어두워졌으니 오늘날 백성을 다스린 자들은 오직 거두어 드리는 데만 급급하고 백성을 길을 바라는 알지 못한다. 이 때문에 하민들은 여의고 시달리고 시들고 병들어 서로 쓰러져 진구렁이를 메우는데 그들을 기린다는 자는 바야흐로 고운 옷과 맛있는 음식으로 자기만 살찌우고 있으니 어찌 슬프지 아니한가. 이것은 진실로 내 덕을 쌓기 위한 것이요 어찌 꼭 목민에만 한정한 것이겠는가. 심설한 것은 무슨 까닭일까. 목민할 마음은 있으나 몸소 실행할 수 없기 때문에 심설하 이런 것이다. 자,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실학, 실용 사상이 여기서 목민에서 그대로 나타나는 거죠. 자, 여기 가면 저쪽 가면은 또 뭐가 있냐면요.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성조, 아, 정조죠. 정조. 정조 대왕, 그 쉽게 말씀드리면 사도세자의 아들이었죠. 아들이 어, 화성, 경기도 화성에다가 어떻게 됩니까? 수원 화성이죠. 화성에다가 성을 쌓을 때 어, 사용했던 거중기입니다. 거중기. 이 모양이 거중기인데, 오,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거중기는 정조 때 다산 정약용이 서양의 기술을, 도로의 원리를 이렇게 이용해서 창의적으로 만든 기구죠. 그래서 수원성을 쌓는데 이걸로 쌓아가지고 상당히 빠르게 쌓았다는 그 내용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떻든 유네스코 세계 무산으로 유산으로 지정된 수원 화성 축조에 사용된 거중기, 이때 그 원리를 이용한 것이 바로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었죠. 오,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제가 라이브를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